흔히, 후, 흔히 우리가 표현하는 게 후황.
호황.
여기 이제 이 집의 이 주방 부분에 왔잖아요, 저희가. 저는 아까부터 여기 주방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입이 근질근질해가지고. 이게
저는 이쁘다고 칭찬을 계속 하고 싶은데 두 분은 계속 까고 싶어서.
아니, 아니 까는 것도 까는 건데, 근데 여기서는 까고 싶진 않아요. 여, 여긴 좋아요.
너무 좋죠? 이거 만져보고 싶었는데 지금까지 참았어요.
음, 이거 만지면은요,
이게 뭐, 뭐 그냥 뭔데요?
이게 그 고광택 재질인데 도장이 여러 겹을 발라서 어, 스크래치나 또는 어떤 오염이 됐을 때 닦아내기도 편하고, 왜 그 자동차도 우리가 유리막 코팅을 하죠.
음, 음, 음. 어?
이게 만약에 뭐 광이 없는 지른 느낌 있죠. 그런 거는 금방 오염돼요.
그러면 바르고 불에 구운 다음에 또 바르고 불에 구워요?
비싼 척해. 아유, 굽진 않아요. 말, 말리고 어, 또 하고 하고 하는 건데.
아니, 그러진 않고 말리고 구우면 어떻게 해요? 얘 나무인데 다 타버리지.
아, 나무예요?
이건 나무죠.
아,
이거 왜 구워 이거를?
그래서 이제
도장했다면서요?
<laughs> 도장은 바른 게 도장이고 구우면 아하.
그래서 이제
여기 싱크대만 보면 얼마 정도예요? 요렇게 한 맞추는데.
그래요.
그 요 앞에 있는 아일랜드 빼고
음.
음.
요 정도의 이 재질을 그대로 한다.
음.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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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정도 뭐 무난하게 한 무난하게 한 그러니까 한 삼백만 원 정도면 이런
인건비 합해서.
음, 삼백.
도장, 예, 제가 음.
삼백이면 이, 얼마 안 비싼 거 아니에요?
삼백이면 싸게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소, 소비자 가격은
네.
아, 그러니까 그거 원가를 얘기하면 어떡해요? 그럼 삼백이 생각에 나도 삼백이면 어,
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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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네.
되겠는데 이거 이거요 나 이거
<laughs>
다음부터 저희 박 사장님한테 의뢰하시면 삼백에 해드립니다.
이거 아
이야, 진짜 좋죠.
네.
저 일빠요.
삼백.
그럼 아일랜드는 좀 서비스로
하셔야 돼.
이거
네.
해주세요.
자, 예, 삼백 받고 요거
<laughs>
이거 이거
서비스.
이야!
네.
가자!
됐어.
좋다.
이 주방에서 요즘 한참 유행하고 있는
뭐가 유행해요? 뭐가 로망이죠?
그냥 일반 우리 가스레인지로 하는 쿡탑 말고 요즘 이제 인덕션하고 이제 하이라이트,
네.
음, 하이라이트.
하이브리드 이런, 이런 걸 이제 사용을 하죠.
이런 걸 하이라이터로 그래요?
네.
가스는 인체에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엘피지 가스가 나오잖아요.
아,
하이라이트는 이 상판이 빨개지는 형식의 이 상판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이제 그 두 개를 합쳐서 하이브리드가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점점 점점
뭐, 어떻게. 이 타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그 타일도 그래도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그렇죠.
되게 고급스럽다.
그런, 음, 음, 네.
이쁜 타일이에요. 한때 유행했던.
왜냐면 요리를 할 때 딱 눈 시야에 들어오는 게 옛날에는 그 빨간 색깔 화장실 타일처럼 이렇게 돼 있는 옛날 집들
음,
음.
음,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건 되게 고급스럽네요.
음. 냉장고 부분에 장이, 장이 있어요, 이렇게.
저걸 지적하실 줄 알았어.
근데 전문적으로 진짜로 이렇게 제대로 하실 분 같았으면은 이 냉장고 튀어나온 만큼 이 위에 벽장을 같이 매칭을 시켰을 거예요.
아.
왜냐? 저걸 어떻게 하기가 힘들어요.
이거 어떻게 열지?
안다.
열리나? 어머, 열려.
뭘 꺼내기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흔히, 흔히 우리가 표현하는 게 후황.
호황.
그리고 얘는 이제 그 우리가 요리를 하거나 그랬을 때 바람을 이제 냄새를 빨아들이는
어, 그,
그냥 주방 환풍기, 주방
환풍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환풍기예요?
환풍기라고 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얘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열, 스위치를 키면 이렇게 해서 열리고 작동이 되죠.
오, 뭐야?
음.
음, 뭐 이렇게 혼자 쭉 열리죠.
되게 고급스럽네요, 뭔가.
그리고 바람이 이제 돌 거예요.
예전에는 그 슬립타임이라 가지고 되게 좀 저렴하게 그 위에 막 기름때도 지고 막 그래서 음.
맞아요. 저희 집 그거예요, 네.
또 오히려 저희 어머님 때 시절에는 집을 사면 여기 창이 있어야 된다, 뭐 환풍 뭐 그런 얘기 있는데 요즘엔 뭐 아파트 구조나 집 구조가 이제 그렇지 아니하고 어 미세 요리를 하면 미세먼지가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한대요.
맞아요. 그쵸. 그쵸.
뉴스에도 나왔고.
음.
그래서 이 환풍 시설이 저는 이런 데는 좀 투자를 해서 예, 건강에 직결된 거니까.
맞아, 맞아. 진짜 싱크대가 정말 여자들이 좋아하는 싱크대예요.
음. 음, 그렇죠.
깊게 이렇게 파여 있어가지고
네.
저 요게 이제 사각볼, 스테인리스
물도 안 튀고.
네.
사각볼이 요즘 또 대세죠.
이게 대세예요?
이게 대세죠.
아, 진짜?
옛날 거는 왜 아시죠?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나온 거.
맞아요. 저 구, 지- 저희 집 이렇게 구불구불 돼 있어서 굉장히 불편해.
그러니까 옛날 거. 그 식당, 업소 설거지통 같이 생기긴 했지만, 네, 이게 편해요.
어, 이게 편할 것 같아요.
저긴데, 어, 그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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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그리고 여기는 그리고 상판 재질도 이 색상 뭐 적당히 잘 쓰신 것 같아요. 이거를 검정색이나 너무 화이트로 쓰시면 오염이 돼요.
음.
이 인조대리석이잖아요.
네.
인조대리석은 뭐 칼이나 뭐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쓱 하면은 그냥 하얘져요.
근데 다현 씨가 돈을 드리겠다고 하면 돌, 진짜 돌 상판을 할 수 있어요. 아,
부지, 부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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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질없습니다.
역시 여기도 중앙등이 없어요. 없어서 조금 네.
요거 하나 있네요. 근데 밖에 힐링하긴 되게 좋겠다. 창문 열고 멍 때리기 아주 좋은.
네.
근데
네.
그리고
바닥이 이게 좀 어두운 거보다 밝은 게 낫지 않아요?
음,
왜 어두운 걸 했을까?
왜냐면 여기가 간접 조명을 좀 썼잖아요.
네.
근데 여기 밝은 재질을 썼으면은 이 효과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어두우려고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이게 밝을 거면 얘도 중앙등을 달아서 더 밝게 했겠죠.
아,
그러니까 반대의 효과니까 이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네.
네, 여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인데 음, 뭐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 다현 씨?
저는 이제 해외 출장이나 국내 출장, 출장이 많으니까 그냥 출장 가면 있는 화장실 같아요.
음, 출장 가면 있는
어, 못해.
야, 야놀자에 있는.
<laughs> 그쵸?
자, 근데 여기서 저는 하나 좀 짚어주고 싶은 게 환풍기가 눈에 거슬려요, 자꾸. 저게 되게 소형이잖아요. 그 흡입 효과가 효율이 떨어져요. 효율이 훨씬 좋은 고성능의 제품을 껴야.
창문 열면 되잖아요.
아이, 창문은 어떻게 겨울에도 열고 쓸 거예요? 그 혹한기에 창문 열고서 아 추워 막 이러고 쓸 거예요.
환기층만 생각하면 창문이 있어서 좋은 것 같기도 하지만 반대로 단점들이 더 많아요.
헉!
아까 말씀드린 겨울에는 또 지약이어서 그쪽으로 계속 이제 물방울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이제 결로 현상도 일어나고, 창문이 오히려 보온이나 단열을 방해하는 효과가 될 수도 있어요.
헉! 아, 진짜? 일 층에 되게 특별한 게 있는 게 이 안에 독서 그거죠?
네, 뭐 약간의 그 미니 서재 같은.
짜투리 공간을
네, 네, 머리
생각하는 시간 같아요. 이게 근데 술 드신 분들은 위험할 요소가 꽤 있는 집이에요. 여기도 내려오다가 이쪽으로 넘어지기 진짜 쉬워요.
아니, 술을, 술을 먹으면 안, 안 취할 정도로 먹어야지.
저 세상 가는 길입니다, 이쪽에.
다현 씨 여기 조명
오, 조명 너무 예쁘다.
아주 반짝거리죠?
아까 주방 조명이랑 같은 형태인데
음,
근데 진짜 궁금한 게
나오는 빛깔하고.
네.
저거 어떻게 열어요? 네.
높으니까 손이 안 닿잖아요.
전자동이구나.
그렇죠. 위에 걸 한번 눌러보세요.
이거, 이거?
한 번만 딱 놔둬보세요. 올라가죠?
오.
아, 신기해요?
우와, 신기한데 뒤에 배경이?
네. 다현 씨, 하나 문제가 있어요.
네.
이게 배터리예요.
저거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저 배터리 다 됐다. 그럼 어떻게 갈아요?
그러면 이제 이 층 사다리 놓고 올라가서 끙끙대고서 갈아야죠. 전기식으로 했었어야 되는데 에라예요.
아니, 근데 왜 여기 집은 다 도어가 조금 그 비상구, 비상구 그 문 같은데요?
탈출구.
어.
이 좀 이러긴 해.
더도어에서 만든.
예, 영림에서 나온 아드님도 공부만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걸로.
아, 집이 일 층이랑 세트네요.
네.
그래도 아들은 공부를 다 했네. 다 해서 이제 게임도 하고 만화책을 보고 있네. 그쵸?
네.
저는 요즘에 이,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레이색을 안 좋아하는데 그레이색이 이제
음, 옷방이죠 거기? 음.
대세예요, 요즘.
음.
여기 너무 공간 너무 괜찮다.
네, 마음에 드시는구나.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음.
이런 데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손잡이도 좀 가격 있는 손잡이에요.
어, 진짜 손잡이 한번 보면 알아요?
그럼요. 엣지 들어가고 약간 금속.
아, 진짜?
저희도 엣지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엣지, 엣지 있네요.
예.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오, 어? 여기는 모태 화장실 안 같아요.
뭐 같아요?
집 화장실 같아요.
아, 그냥 집.
왜냐면 저기 수납하는 곳이랑 거울이 뭔가 이쁘네요.
네. 네. Black and white.
요즘에, 요즘에 가구가 저렇게 black and white로 상부장 하부장 띄워가지고
근데 저는, 저는 여기서 다연 씨가 이걸 좀 괜찮다고 한 게 딱 black and white예요. 본인 타입이에요.
맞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본인이 좋은 거예요. 이제 여긴 안방이고요.
와,
네, 안방입니다. 드디어.
여기를,
역시 진짜 애들이 나가서 살 걸 알기 때문에 정말 차이를 확 두셨네요.
그렇죠.
이쁘다.
딱.
너무 애들 방이랑 너무 비교되네요.
네. 뭐 약간 호텔 느낌 나지 않습니까?
어, 근데 너무 이쁘다.
음.
그죠?
내 입장에서는 어, 내가 진짜 여기서 잔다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응. 음.
붙박이장이 엄청 크게 돼 있네요. 어이씨, 어, 무거워. 이렇게 돼 있네.
갑자기 묵직하고, 어, 닫으면서 이제 자동
그러니까 문이 되게 무거워요.
아.
스토퍼 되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좋은,
우와! 와, 신기하다.
자, 그다음.
이거는 뭐예요? 이건 화장대예요?
네, 화장대로 놔두신 것 같아요. 뭐 다연 씨가 보셨을 때 여자의 입장으로 화장대 별로예요.
별로죠. 우선 거울이 없잖아요.
음.
네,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이런데 거울을 크게 해놓고 화장품이 여기 잘 돼
음.
만약에 뭐 거울이 있었다 치면은요.
있습니다. 네, 있으면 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거울만 있으면 좋았던 걸로.
그쵸.
음.
화장실이 세 개나 있네요.
네.
그렇죠, 이제.
이 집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장실이 세 개나 있는데 안방 화장실이죠. 그리고 여기서 좀 아쉬운 게 환풍기.
아.
아.
이게 환풍, 환기가 안 되다 보니까 거기서 발생하는 어떤 민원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음.
환풍기는 좀 자기 돈을 투자해서라도 좋은 걸 써라.
음. 그렇죠.
아,
그것도 있고, 뭐 여기서 결로 아니면 악취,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것.
아.
음.
음.
솔직히 여기서 제가 속은 뜯어보진 안 하겠지만 타일 시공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저는 하자를 많이 겪어요.
음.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이 집값을 지금까지 계속 안 알려주셨어요.
음.
네. 가격은 일단 알고 있어요. 어, 가격은 알고 있는데 이 가격 대비 이 퀄리티 저는 불만이죠.
음. 네.
시공상 불량은 없었어요, 그죠? 근데 이게 좋냐 나쁘냐.
음.
그렇죠.
이게 비싸냐 싸냐.
박사님, 여기에 그 실제 거래하셨던 집값과 한 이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그 가격이 있잖아요.
음.
서울에서 이 집을 지은다고 콘크리트 값이 비싸지거나 뭐 수원에서 지, 뭐 조명 값이 달라지, 그 들어가는 자재는 지역에 따라서 달라질 이유가 없어요.
그쵸.
그러면 달라지는 요소는 땅값이에요, 땅값.
음.
제가 이 정도 규모의 집이면 건축비가 한 이억에서 이억 오천 드는 거는 맞, 맞다고 보고, 사십 평이라고 치면 소비자 가격으로는 이억 사천,
네.
그렇죠.
이억 오천. 유다연 씨가 뭔가 인테리어 요소를 많이 뭐 비싸게 한다고 해서
어...
음.
많이 올라가지는 않아요. 주를 이루고 있는 거는 콘크리트와 철근과 일단 기본 외부 마감재.
그게 제일 비싸요?
그렇죠. 안에 보여지는 뭐 도배라든지 타일, 뭐 수전시설, 뭐 이런 것들, 조명들은 본인들의 취향에 의해서 조금 뭐 상향식으로 바꿔도 무난하고.
네. 그렇게 돈 차이가 안 난다?
예. 여기 이제 분양가가
여기가
그래서 얼마?
육억에서 이제 스타트가 돼가지고 이제 옵 스타트가 돼서
육억에서 스타트예요?
네.
예. 옵션에
스타트가 육억이에요?
네.
예.
수원 여기는 좀 좋은 지역이라고 하니까
네.
그렇죠. 뭐 우리 가까운데 뭐 여주 이천이라든지,
시골 쪽으로 들어가면 광주
음.
그렇죠.
이런 데 가면 얼마 정도 될까요?
경기도 광주. 지금 제일 저렴한 거는 이억 초반대도 있고요.
정말
음.
예.
아, 싼 것도 있어요.
예. 삼억 중반 초반.
이 가격은요, 어느 지역에 얼마짜리를 내가 원하는 만큼의 가격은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요.
정말 이거는 정말 아는 사람들끼리만 다 해먹는 거죠. 왜 일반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래서 알려드리려고요.
아니, 음, 음.
그래서 알려드리려고 저희 바나나티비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쵸?
네.
<laughs> 최종 목표는 유다연의 좋은 집 사기.
네. 그렇죠.
<laughs>
어, 좋은 집을, 좋은 집 짓기.
아니, 집을 지세요. 집을 져요. 어, 짓기.
네.
어머, 좋은 집 짓기?
어.
네, 좋은 집 짓기.
<laughs>
부재라든지 아니면 네.
어, 그 자기 집을 나는 어, 이 아파트 칠억에 샀는데 아무리 봐도 이게 칠억씩이나 안 할 것 같은데 왜 칠억이지?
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그리고 관리비가 이십만 원이 나오는데 그렇게까지 나올 이유인가요? 진단 좀 해주세요. 그러면 출동해 주시는 거죠?
들어갑니다. 진단.
그게 제 일이죠.
눈탱이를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저희 대표님과 사장님이 아마 나서주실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은 댓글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다음 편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 부동산 티비.
바나나 티비 다음 편에 만나요.
티비.
안녕.
안녕.
어?